서울에서 고생하시는 청년분들 다들 힘드시죠? 여러분들은 왜 서울에 사시나요? 며칠 전에 서울로 이사왔습니다. 우선 제가 이번에 서울에서 집 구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원하던 조건은 중기청 대출 1억을 포함하여 2억짜리 전세였어요. 그리고 동네는 망원, 합정, 홍대 이쪽을 원했습니다. 저는 이게 엄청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했어요. 2억이면 진짜 큰 돈이잖아요. 근데 본집이 한 5군데 정도밖에 안 돼요. 제 조건에 맞는 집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애초에 요즘 매물이 별로 없대요. 그 와중에 보여주는 집들은 전세 2억짜리 집이라기에는 참 아쉬웠습니다. 구해줘 홈즈나 유튜브 보면 괜찮은 집들 참 많던데 아, 힘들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집이 없으니까 심리적으로도 힘들고 날씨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다 갑자기 한 부동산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진짜 좋은 방이 나왔는데 지금 보러 가자고. 그렇게 제 조건에는 맞지 않았지만 1억에 30 관리비 5만원인 반전세방으로 계약했습니다. 자세한 집 투어는 다음에 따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번 집이 서울에서 세 번째 집입니다. 지방러들의 출발점 신림에서 1년, 망원에서 2년, 그리고 이번 집은 합정입니다. 제가 학교를 3년 동안 휴학을 했어요. 그동안 직장생활을 했었는데 사회생활 1년차 신림동 시절 지옥철을 타고 퇴근하는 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단순하게 계산해서 한 달에 100만원씩 저금하면 1년이면 1200만원, 그럼 1억을 모으려면 한 8년이 넘는 시간이 걸리겠구나. 그럼 내가 30대 초반이겠네? 1억으로 결혼하고 집 살 수 있을까? 일단 차는 못 사겠구나. 막 이런 절망적인 생각이 들더라고요. 재테크에 대한 개념은 거의 없었고요. 직장생활은 너무 힘들고 지옥철은 너무 답답하고 심지어 내리면 버스로 갈아타야 해요. 또 집으로 가는 급경사는 매일이 등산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내가 만약에 서울에 살지 않는다면 적당한 회사 다니면서 부모님 집에 살면서 엄마 밥 먹고 돈도 좀 더 자유롭게 쓰고 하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 내가 꿈을 위해 서울에 올라오긴 했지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게 맞는 건가? 그냥 다 포기하고 집에 내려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막 그러다 친한 형이 이런 말을 해주셨습니다. 아직은 그렇게 내려놓을 때가 아니라고. 아, 정신이 좀 들더라고요. 당시 내 나이 24살, 벌써부터 사회의 벽에 무릎 꿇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 뒤로 3년간 정말 열심히 일했고 작년에 복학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 코로나 때문에 전면 비대면 수업이라서 본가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생각했던 것처럼 집에 있으면 마냥 행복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진짜 마냥 행복했습니다. <laughs> 근데 문제는 계속 현실에 안주하게 되더라고요. 부족한 게 없으니까 뭔가 더 해보려는 생각이 안 들고 시간이 남으면 영화나 보고 유튜브나 보고 뭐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생산적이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서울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돈도 많이 들고 집안일도 다 해야 하고 쉽지 않겠지만 여기서 치열하게 살아봐야죠. 그래야 제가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많은 기회도 있을 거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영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왜 서울에 사시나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